미루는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라 습관이 행동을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머리로는 다 알고 있어요. 해야 한다는 것도, 지금 시작해야 한다는 것도. 그런데 몸이 움직이지 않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습관 시스템이 달라서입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Atomic Habits에서 말했습니다. 행동을 바꾸려면 의지가 아니라 환경을 바꿔라. 오늘은 미루는 습관을 끊는 세 가지 원칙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생각보다 행동을 먼저 둬라. 영초 행동 원칙. 미루는 사람의 공통점은 생각이 행동을 앞서는 것입니다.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뇌는 자동으로 저항을 만들어요. 그래서 바로 움직이는 영초 행동이 필요합니다. 앉았다면 바로 책을 펴고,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고, 해야 할 일이 떠오르면 십 초 안에 손을 대세요. 움직임이 생각을 제압합니다. 행동이 감정을 이깁니다. 둘째, 작게 쪼개서 뇌의 저항을 없애라. 미니멀 시작. 미루는 이유는 일이 크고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목표를 일 분 단위로 쪼개는 게 핵심입니다. 책 일 권이 아니라 일 페이지, 운동 한 시간이 아니라 운동복 입, 유튜브 대본 쓰기 대신 첫 문장 하나. 작게 시작하면 뇌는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자동으로 이어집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죠. 작은 습관이 운명을 결정한다. 셋째, 성취를 눈에 보이게 기록하라. 보상의 시각화. 뇌는 보상이 보일 때 움직입니다. 작게라도 시작했다면 체크 표시를 하고 오늘 한 일을 한 줄이라도 적어보세요. 이 작은 피드백이 내가 움직였다는 증거가 되고 그 증거가 다음 행동의 연료가 됩니다. 데니얼 카너먼은 말했습니다. 진전이 보이는 순간 인간은 멈출 수 없다. 기억하세요. 미루는 습관은 게으름이 아니라 설계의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행동을 먼저 두고 작게 쪼개고 진전을 기록하세요. 그 세 가지 원칙이 당신을 미루는 사람에서 움직이는 사람으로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하루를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버튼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은 알고만 있나요? 움직이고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실행력을 부자로 만드는 첫 습관이 될 거예요.